여러분 아까 트렌치 코트 여러분 아직은 구매 안 하셨다면 지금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이거 담아 가셔야 돼요.
음. 아니, 봄 오면 트렌치 입을 때예요.
그쵸?
트렌치 입을 때인데 지금 날이 지금 춥잖아요. 근데 살짝 다음 주 정도부터 바로 입어볼 수 있는 그런 트렌치예요.
그리고 여러분 트렌치는요, 요즘 날씨가 뭐 지구 온난화 해가지고 봄을 입을 수 있는 진짜 만끽할 시간이 진짜 짧거든요.
네. 어.
트렌치를 여러분 제대로 즐기시려면 그 삼월의 그 마지막 주 이 주 안에 진짜 뽕 뽑으셔야 되는데, 아직 내가 여태까지 제대로 된 내 만족에 드렸던 트렌치 코트 아직 안 가셨다면은 저희가 들어오면서 막 이거 여러분 너무 사셔야 돼 이런 것처럼 입어보시면 만족도 한 이천 퍼센트 되는 그 트렌치 코트예요.
맞아요. 어. 음. 음. 오, 이천까지 갔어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아니, 그리고 소재가 너무 좋은 게 보통 트렌치 코트 하면은 진짜 그 코트, 코트처럼 딱 각 잡힌 그런 느낌이 있는데 요 아이는 일단은 패드가 없이 여리여리한 라운드로 이렇게 좀 떨어지는 느낌이 되게 여성스러워요.
너무 예쁘다.
어.
맞아요. 지금 지영님께서 지영님 입은 거 찜했는데 역시나 멋져요 해주셨는데 지영님 입으셔야 돼요.
지영님, 정말 지영 엠디님이 입으신 이 지금 베이지 컬러는요, 트렌치의 가장 정석인 컬러예요.
이게 제가 처음에 아까 저희 사전 미팅할 때 어떤 게 조금 반응이 좋아요 했는데 제가 당연스럽게 레드 컬러가 조금 더 화사하고 많은 분들이 레드를 좀 많이 픽하시는 것 같아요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어, 음? 어, 음.
다 뺏겨. 이거 베이지 사셔야 돼요, 여러분. <laughs> 다 빼, 여러분 이거 베이지 하셔야 돼요, 이거.
<laughs> 아, 아니, 그리고 지금 헤어 컬러랑 지금 우리 지영님도 웜 톤이시거든요. 베이지 컬러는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어우, 맞아요. 제가 원래 <laughs> 지금도 나오면 막 옷 설명하고 이래야 되는데 제가 너무 <laughs> 만족해가지고 막 뭐 어떤 옷인지 여러분 말도 안 드리고 막 사사고 하는데 여러분 이 제품 좀 진정하고 말씀드리자면요.
어. 어, 이쁘다. 네. 어.
벨트 세트로 입으실 수 있는 트렌치 코트 제품이고요.
어?
컬러감 자체는 되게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어요. 지금 혜란님이 입은 화이트 컬러랑 제가 입고 있는 베이지 컬러, 그리고 은하님이 곧 입고 나오실 화사한 레드 컬러랑 그리고 좀 기본적인 컬러 네이비 블랙까지 되어 있는데 확실히 트렌치 코트는 조금 큰 제품도 있고 작은 제품도 있다 보니까 조금은 나는 좀 다양하게 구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음. 네.
근데 이거는 그냥 딱 스탠다드한 핏의 트렌치 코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뭐 과한 거 하나 없고요.
음. 음.
근데 되게 부드럽고요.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안에 원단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더 가벼운데 같은 트렌치 코트라도 에스에스 시즌의 트렌치 코트가 있고 에프더블유 시즌의 트렌치 코트가 약간 확실히 무게감부터 다르거든요.
어.
근데 얘는 딱 입어보시면 아, 이거 그냥 봄이다.
네.
완전 나 봄 그 자체를 입고 지금 이렇게 출근한다. 이런 거 느끼실 정도로 완벽한 봄을 위한 트렌치 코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진짜 깔끔하면서 핏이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어. 음. 맞아요. 그리고 트렌치코트 베이지, 뭐 브라운 계열의 하나쯤 갖고 계시는데 요거는 그냥 실루엣이랑 소재가 다르고 그리고 진짜 봄에 있는 예쁜 트렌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어.
수성님께서 베이지는 두 번이나 있어서 다른 색깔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해주셨는데 베이지 있으신 분들 이것도 other 컬러들도 너무 예쁘거든요.
아. 네.
지금 화이트 보고 계시는데 이 화이트도 진짜 약간 여성스러운 멋이 가득 담겨있는 화이트잖아요.
음. 네.
약간 한 번쯤 여성이라면은 진짜 긴 흰 색깔 약간 이런 화이트 컬러의 트렌치 코트를 진짜 약간 로망으로 하나쯤은 들어가고 시작을 하거든요.
어. 음. 네, 진짜 화이트 컬러는 또 큰 맘 먹고 사는 아이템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큰 맘 먹고 사셔도 후회 절대 안 하실 그런 퀄리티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벨트로 가있는 스트랩도 들어있기 때문에 허리 라인 이렇게 그냥 한 번만 살짝 잡아주면은 약간 그냥 멋스러운 그냥 봄 여자예요.
어. 음. 음.
제가 아까 오늘 하루 종일 약간 개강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저 대학생 때 항상 개학한 첫날에 트렌치코트 입고 갔거든요.
아. 네, 개강 여신.
그때가 약간 새로 나면서 그때 저에게 너무 선물하고 싶은 트렌치코트예요.
아. <gasps> 네. 네, 이렇게 좀 캐주얼한 무드로 좀 발랄한 느낌으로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보여드렸다면 레드 컬러 보시면 완전히 다른 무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머, 학생, 나는 교수룩으로 이제 한번 또 설명, 아니, 자꾸 대학교 얘기를 하셔가지고, 학생, 학생 교수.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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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수업 시작하자, 얘들아.
정말. 어.
무드가 확 달라집니다.
떠들지 말고, 얘들아.
네.
약간 확실히 좀 강렬한
어.
그쵸?
포스와 아우라가 느껴지는. 아마 근데 우리 딘트 고객님들이 좀 멋쟁이셔가지고 우리 그런 얘기 했잖아요.
네.
왜 이게 기본 컬러 트렌치 하면은 사실 베이지가 가장 기본인데 왜 레드가 더 많이 팔릴까?
음. 음.
이유는 우리 딘트 고객님들은 멋쟁이라서 이미 베이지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가 결론을 냈어요.
아, 완벽한 결론이에요.
그쵸.
진짜 진짜 왜, 아니 이 옷은 베이지 무조건 베이지가 더 잘 나가야 되는데 왜 딘트 고객님들은 레드를 선호하시는가?
음.
이미 있기 때문에 뭔가 포인트를 주고 싶은 확실한 걸 원하셨다면 레드를 해드려요. 이 레드가 되게 쨍한 레드거든요.
음.
그래서 안에 제가 아까 우리 혜란님이 원피스 입었던 블랙 원피스 위에 입었어요.
음. 네.
원피스 위에 툭 걸치시기도 좋고 확실한 포인트가 되면서 레드지만 이게 원피스가 아니기 때문에 자켓이고 트렌치이기 때문에 딱 컬러로 멋내시기 좋은 라인일 것 같아요.
오.
어, 이거 그냥 너무 예뻐요, 여러분.
어.
이거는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저희 들어오자마자 여러분 이거 사셔야 돼요 하는 것처럼
네. 음.
진짜.
일단 저희 믿고 그냥 사셔도 돼요.
아니, 그리고 아까 은하님이 이제 셔츠 원피스는 핑크에다가 아우터로 블랙을 입으셨는데 지금 그 이 셔츠 원피스와 트렌치 코트의 궁합이 진짜 좋은 것
음. 반대로. 음.
어,
같아요.
예쁘죠? 한번 안에 살짝 풀러서도 보여요.
너무 예뻐요.
왜냐하면 이게 또 트렌치는 또 풀러서 펄럭펄럭 바람 맞고 다, 어, 다니는 그 느낌도 있잖아요.
약간 이러고 걸어주는. 아니요, 제가 생각하는 트렌치코트는 약간 허리 한 번 묶어서 약간 이러고 걸어가는 거예요.
아, 요렇게? 아, 요쪽으로 벌어지는 거?
예.
어, 요렇게 풀렀을 때도 해.
아, 텀블러 하나 딱 들고 커피 마시면서.
아, 그리고 단추를 다 안 잠그셔도 돼요.
네. 아,
그냥 요렇게만.
열고 살짝
아.
나는 이 원피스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요렇게 하셔도
이렇게 하셔도 예쁘다. 어,
저는
또 예쁘니까.
예쁘다.
요런, 요런 스타일 좋아해요.
어,
예쁘다.
살짝 안에 보여주면서
예쁘다.
그니까.
스트랩 잡는 거.
지금 저희가 쇼핑하는 것 같은데.
네.
그니까, 아니, 이게 <laughs> 고객님들 계시죠?
<laughs> 우리 무-, 무슨 컬러 사-,
우리만 지금 신난 거 아니죠? 잠깐 체크하고 갈게요.
네. 아, 예쁘다.
어, 구매 인증 올라오고 있고요.
아우, 네.
네네.
미애님 주문하셨다고. 어, 미애님 구매 인증 그 댓글로 남겨주시는 거 저희 방법이 바뀌어서 요거 검정색 버튼 누르시고 한번 참여해 주시겠어요?
아.
어, 하셨네요. 새로 좋습니다.
네.
네.
어, 레드는 엄청 강렬하네요 해주셨어요. 저희 컬러 요거 정리 좀 한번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제가 착용한 게 이 강렬한 레드 컬러로 보여드리고 기본 베이지 그리고 화이트가 있는데 여기에 또 진짜 기본이라 할 수 있는 black and navy까지 준비를
음. 네. 음.
아우,
했어요.
네.
예쁘다.
제가 작년에 트렌치를 사고 싶어가지고 트렌치 블랙을 사고 싶었어요.
아. 네.
근데 블랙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오, 그쵸.
음, 맞아요.
트렌치 진짜 블랙, 예, 잘 만들어진 트렌치에 블랙이 생각보다 없었는데 세상에 딘트는 핏을 너무 예쁘게 만, 그냥 트렌치가 아니라 살짝 오버핏에 롱기장에 뭔가 묘하게 멋스러운 딘트 핏의 트렌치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에 내가 그토록 찾아 헤맸던 블랙을 만들어 주셨고
음?
근데, 아, 그쵸.
네이비는 솔직히 삭제하거든요. 트렌치에서 뛰어넘고, 어, 근데 요건 또 네이비로 해주셨어요. 거기에 지금 깔끔한 화이트 기본 컬러도 있고 거기에 레드까지 챙겨드리는
네.
어우, 이거는
이게 잘 만들어진 트렌치 컬러까지 지금 다섯 컬러 보여드려요.
없어요. 네. 음.
여기서 사셔야 돼요. 여기서 사셔야 돼요.
진짜.
지금 이 순간.
어떻게 핏이랑 실루엣이랑, 네.
와, 지금 구매 인증 뭐 무슨 일, 뭐 사셨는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여러, 여러, 여러,
아, 뭘
아니, 지금 구매
저희끼리 지금
그렇게 사셔?
인증이
<laughs> 아니, 지금 바쁘신가 봐요.
댓글은 안 올라오고 구매 인증만 이렇게 올려둔 쪽은, 어,
어, 레드 어떠세요?
바쁘신 거.
구매하시느라 지금 너무 바쁘셔.
셔츠 원피스 아까 블랙 입은 거 위에 이렇게 입었거든요. 그냥 뭔가, 아, 뭐라고 해야 돼?
음.
이거는 진짜 계절 안 타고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기본이 없으셨다면 우리 지영님처럼
네.
어, 베이지.
어, 또, 어, 베이지.
지영님 베이지 구매하셨다고 아까 따님분한테 트렌치코트 하나를 뺏기셨다고 더 멋있는 거 사셔야겠다고 했는데 진짜 더 멋쟁이가 되실 수 있어요.
음. <laughs> 어.
진짜 아우, 나 지금 이거 그대로 헉, 너무 예쁘다
이것도 뺏기실 수 있어요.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그리고 화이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화이트도 한번.
화이트는 그러니까 아이보리가 아니고 진짜 생 화이트네요.
깨끗해. 음.
생 화이트.
진짜. 어떤 하의랑도 같이 잘 매치하기 좋은 화이트 컬러. 어.
화이트 진짜 봄맞이로 밝은 거 원하시면은 화이트, 어, 화이트 해주시면 될 것 같고.
<gasps> 네. 없어요. 화이트 트렌치 코트는 없어요.
근데 진짜 나는 이거는 여러분 다 <laughs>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음.
아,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어.
이거, 이거를 저희끼리 한번
예쁘다.
네.
픽해볼게요. 자, 혜란님은 어떤 컬러를 하시겠어요?
<gasps> 아, 잠깐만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내가 하나 산다면 어떤 컬러 사겠는가?
잠깐만요. 데일리로, 어, 좀 여신룩을 완성하고자 한다면 저는, 저도 이제 베이지 컬러가 있거든요. 저는 화이트 컬러를 픽할 것 같고, 진짜 그 교수님의 강당에 오르신 좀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싶다 하면은 어, 레드 컬러 진짜
아,
음, 카리스마가 필요하신 분들은 레드 무조건 들어오세요.
괜찮네요. 어.
왜냐면은 이게 그냥 레드만 예뻐서 사는 옷이 아니에요.
음.
이거 베이지가 지금 제일 예뻐 보이는 게 어,
그냥 핏이 너무 예쁜데.
네.
핏이 미친 트렌치예요.
어.
어,
이거는 핏감으로 판매를 해야
<gasps>
어떡해.
되는 건데 그렇게 잘 만들어진 코트니까 우리가 다섯 가를 뽑았어요.
네. 와, 다섯 컬러나.
이거는 무조건 어, 다섯 컬러를.
어. 지금 은하님 만약에 이렇게 교수님이 이렇게 착장을 하고 가면은 정말 에이플 받기 힘든 교수님.
음. 아, 저 교, <laughs> 아니 수강 철회하는 거야. 첫날은 잊지 마세요,
어, 수강
어.
교수님들.
취소.
수강 철회당 <laughs> 무서워 보일 수 있어. 카리스마가 너무 세서.
<laughs> 내가 신청해놓고 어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아, 아, 저 교수님은 왠지 에이플 안 줄 것 같다.
<laughs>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느낌. <laughs> 그래서 처음엔 하지 마시고 아이들이 좀 느슨해졌을 때 기강 잡으셔야 할 때 딱 입고 가시면 <laughs> 어떠실까 하는 생각이
네. 음.
맞아요.
듭니다.
지금 베, 베이지가 worst 컬러라서 트렌치는 꿈도 안 꾸다가 이건 너무 예쁘네요 해주셨는데 진짜 트렌치 코트 하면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컨테가 베이지거든요.
음. 아,
근데 뭐 세상에 다 웜 톤만 있는 게 아니고 쿨 톤만 있는 게 아니고 베이지가 안 어울리시는 톤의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진짜 여러분 똑같은 핏인데 여러분도 예쁘게 입으시라고 레드도 만들어드렸고요.
그니까.
네.
화이트도 만들어드렸고 블랙도 있고 심지어 네이비, 네이비는 어디서 본 적 없는 트렌치 컬러 컬러거든요.
음.
어, 진짜 지영님 말씀대로 본 건 트렌치 중에 가장 예쁘고, 은영님 제가 요거 어차피 착 변경하실 때 요거 벗어주시면 제가 베이지가 worst거든요. 제가 입어봐 드릴게요.
음.
은영님 베이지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일지 한번 입어봐 드릴
네.
뒷모습 왜 이렇게 예뻐요?
테니까 어, 요것도 혜란님.
이것도 말 걸고 싶은 그런.
어?
그러니까 오늘 뒷모습 여신룩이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이러다가 이제 가다가 어 불렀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너무 예쁘죠.
<laughs>
<laughs> 네.
어, 화이트 컬러 착용한 우리 혜란 모델님 워킹 만나보면서 마무리하고 저 디테일 보여드릴 때 다른 컬러 제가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네. 오케이. 안녕. 아, 요런 느낌으로 화이트는 또 다르네요. 진짜 그 화사함이 있어요.
맞아요. 이게 트렌치가 지금 저희가 너무 좋은 게 스타일링이 은하님은 원피스랑 입으셨거든요.
화이트만의. <laughs> 네. 음. 네.
근데 저랑 혜라님은 진짜 그냥 트렌치의 기본이 팬츠랑 입었는데 그 어떤 제품이랑 입어도 이 트렌치가 기죽지가 않아요.
음. 음.
아, 그니까. 아니, 그냥 레드는 솔직히 그냥 원피스 같기도 하죠. 너무 예쁘니까, 핏이 너무 예쁘니까 그렇게 한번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어.
저 또 다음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벨트 세트의 트렌치 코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총 다섯 가지 컬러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화이트, 블랙, 네이비 그리고 베이지의 레드 컬러까지 사진 속의 레드 아주 강렬한 느낌으로도 착용해 보실 수가 있게끔 준비를 해드렸고요. 사이즈 원 사이즈 오늘 라이브 단독 특가 이십만 삼천육백 원에 준비를 해드립니다. 어, 위에 볼레로가 너무 예뻐해 주셨는데 한번 디테일 보여드릴게요. 어, 트렌치 코트 그대로의 무드인데 뭔가 묘하게 오버핏? 묘하게 롱기장이라 그냥 핏이 조금 더 남달라요. 그게 이 앞뒤에 들어가는 플랩 라인과 요 소매, 요 소매 라인에서 조금 더 눈여겨 보이실 것 같아요. 카라 부분 위아래 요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더블 버튼 여밈에 요거 더블 버튼 요렇게 안쪽 히든 버튼 하나 있고 요렇게 여매셔가지고 스트랩까지 같이 갑니다. 벨트 넣으실 수 있는 벨트 고리 다 들어가 있거든요. 요렇게 딱 하셨을 때 더블 버튼 여밈이다 보니까 어, 약간 안쪽에 원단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부담 없이 이렇게 착용 가능하신데 앞뒤에 플랩이 있어요. 앞뒤에 플랩이 있는데 이 디자인이 다른 트렌치랑은 조금 다르게 뒷모습이 너무 예뻐요 하시는 게 여기 플랩 라인이랑 지금 소매 라인이 아예 이어져 있죠. 어, 이렇게 이어져 있고 입고 벗을 때 보면은 여기가 또 한번 틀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 루즈한 핏을 원해서 얘네들을 붙이지 않았어요. 일부러 커트를 쳐놔서 조금 더 펌퍼짐하고 루즈한 요 느낌을 너무나도 잘 살린 라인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너무 오버핏일까? 그, 그렇지는 또 않아요. 어, 어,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요것도 패드는 따로 없지만 숄더 견장이 되게 멋스럽게 이렇게 길게 나, 내려와 있거든요. 숄더 견장 올라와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제가 베이지 컬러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아까 두 번째 착장으로 보여드렸던 셔츠 원피스 제가 지금 블랙 입었거든요. 근데 난 블랙 요것도 좀 마음에 드네요. 입어보니까. 어, 요런 블랙에다가 베이지 또 어울리기 때문에 우리 홍은영님을 위하여 또 입어봐 드릴게요. 요렇게 총장이 백이십팔 센티미터예요. 백이십팔 센티미터. 아까 원피스보다 그럼 짧은 거죠. 원피스가 백삼십이 센티미터였으니까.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저도 베이지가 worst지만 요거 약간 햇빛 도는 베이지, 누런누런한 그게 아니네요. 컬러 너무 예쁘다. 아니 이거는 저도 조금 고민이 되네요. 어떤 컬러를 사야 될지. 일단 사는 건 확실하고 어떤 컬러를 사야 될지 너무 고-, 어머 어머 너무 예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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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어, 베이지 컬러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누런기 둥둥 뜨는 노란색이나 브라운 계열의 베이지가 아니라 베이지지만 약간 차가움이 도는 햇빛 도는 컬러라서 그렇게 worst 컬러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넋놓고 보고 있었어요, 샛별님. <laughs> 어, 사는 건 확실해. 이거 아, 근데 나 이거 살 것 같아요, 베이지. 왜냐면 전 기본기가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난 베이지냐 블랙이냐를 저는 오히려 고민을 했는데, 아, 나 정말 힘드네요. <laughs> 어, 베이지 어때요? 근데 이거는 앞모습, 뒷모습, 뒷모습 너무 예쁘죠? 요, 요, 요 핏이, 요거 핏을 내려고 저희가 여기를 절단해 둔 거 아까 보여드렸죠? 여기. <laughs> 어? 여기가 절단되어 있어요. 그래서 플랩은 플랩대로 그대로 이렇게 모양새를 유지할 수 있도록 뒷모습이 너무 예쁘죠? 이거 너무 사야 되겠다. 이거 너무 사야 되겠어요. 어. 웬만큼 트렌치코트 십 년 전에 입던 거, 오 년 전에 입던 거 꺼내보면은 뭔가 조금 촌스럽다는 느낌이 드신다면 묘하게 오버핏, 묘하게 루즈 핏을 플랩과 요 숄더 견장 라인을 잘 흐트러놔서 아, 너무 분위기 여신이 좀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카프 세트 원피스 다음 순서예요. 다음 순서 지금 열심히 갈아입고 있고 준비가 되신 것 같아요. 우리 댓글 남겨주신 분 지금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지영님 저 찰떡이에요. 그럼 저 베이지 사야겠다.